안녕하십니까, 김종국입니다. 저는 초대 경산시립박물관장을 하였던 김종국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하고자 하는 그 내용도 설화적 표현으로 이렇게 해볼 그런 계획입니다. 먼저 여담으로 이 세계유산 등록, 이 세계유산 등록감이 요사이 작금의 우리 한국의 정치사, 이게 세계유산, 정치유산 등록거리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참 마음이 몹시 아픕니다. 그러나 팔공산 여기에 대한 설화적 표현은 밝은 면도 있고 아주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틋한 사연도 있습니다. 팔공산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야기에서 이야기로 전달되는, 아까 전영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스토리의 보고입니다. 그래서 팔공산은 바로 이야기의 고장이고 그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속에 우리 선인들이 살아왔던 삶과 죽음의 애환이 담긴 그러한 현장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팔공산 지명에 대해서 한 십 분 정도 시간을 할애하려고 그랬습니다만은 전영권 교수님께서 아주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하였기 때문에 제가 번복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팔공산이 언제부터 팔공산으로 불렀는가, 또 중앙산은 언제부터 불렀는가 하는 그런 점에 대해서 설화적 표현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과연 그때부터 팔공산이고 신라 때 이전에부터 중악산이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지금도 팔공산 일대 곳곳에는 개별적으로 독산령이 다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화양 환성사가 있는 그 일대 팔공산 주변은 환성산이 있고, 또 아까 말씀했던 팔공산에서 가장 경관이 좋은 치산폭포가 있는 그곳도 치산입니다. 그리고 또 그 밖에도 팔공산 일대에는 저쪽 칠곡까지 이어지는 곳인데 거기는 가산산성의 가산도 있고 칠곡의 육이오 전쟁 때 비문의 현장인 유학산과 황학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팔공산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하나의 산으로 유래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전체를 모아서 팔공산맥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세계유산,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면 범위를 어떻게 설정해야 할 것인가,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단위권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지역민들의 뜻은 어떠한가? 과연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는 것을 희망하는가? 그렇지 않으면은 지, 지방자치단체에서 문화유산으로 등록하자 해서 우리 지역의 위상을 좀 높여보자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 작업을 추진하는가 하는 것이 정말 관건입니다. 그래서 비결한 예를 제가 한번 드렸습니다. 저는 오늘까지도 천백오십일 년도에 제재된, 주-, 주성된 청도 지역의 자만한 반자 하나를 지금 육 개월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논문하고 보고서를 쓰는데 약 이백삼십 쪽 분량의 에이포 용지를 할애했습니다. 조그마한 직경 삼십오 센티미터짜리의 쇠북입니다. 그만큼 조그마한 국가보물로 지금 신청하려는 작은 유물 하나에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 예로는 제가 자인지방의 한 문중에 임란 의병장을 하였던 분의 강학소를 이 년 전에 제가 문화재 지정 신청을 했습니다. 경상북도에서 유형문화재로 협의가 이루어졌고 심의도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산시에다가 그 강학소를 주변으로 해서 일대 삼백 미터의 반경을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설정해야 한다. 그러니까 청량을 하라. 그래서 경산시에서 청량을 하였습니다. 물론 예산을 들어서 청량을 했겠죠. 했는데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미 도에서는 결정이 다 나서 경상북도 도보에 이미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지역 주민들이 뒤늦게 보호구역으로 설정되면 우리한테 덕이 실익이 뭐가 있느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지역 주민들이, 지역 주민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가 그 의병장의 후손들입니다. 우리 할배가 돼야지, 우리 할배가 돼야 된다. 심지어 제가 연구할 때 와서 김 박사 잘 부탁한다 이러던 사람이 어느 날 돌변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천 이상 지으면 제한을 받는다. 축사도 마음대로 못 짓는다. 딴 것도 마음대로 못한다. 땅값도 내린다. 행위 제한이 엄청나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경산시와 경상북도에다 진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야 된다. 할배가 뭐 필요하냐 이렇게 했습니다. 결국 그 그 지역 주민들이 <clears throat> 농성에 이르렀고 결국은 당의 주최에서 문화재 지정을 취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만삭이 되어가지고 지금 출산 직전에서 무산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지역 주민들은 항상 문화재라는 데에 대해서 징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팔공산의 문화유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것도 그런 범주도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할 사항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아까 앞에서 팔공산 일대에는 유형문화재가 많다. 또 팔공산에는 빼어난 자연유산이 있다. 그리고 식물이나 동물이나 그 밖에 기념물 종류의 무수한 그런 유산이 있다. 그것을 총망라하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의견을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팔공산 일대에 하나의 비근한 예를 들면은 갓바위라는 주, 주제를 하나 두고, 그럼 갓바위는 어떻게 만들었냐? 단순한 세계유산에서 갓바위만 하느냐? 아닙니다. 갓바위를 어떻게 해서 조성하게 되었는가? 갓바위를 조성하는 데는 어떠한 애환이 있었느냐? 또 갓바위는 이 불상 자체가 약사불이다. 그러면 팔공산 일대의 약사도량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들이 중요한 과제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설화입니다. 또 하나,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육이오 전쟁 때 하루에 세 번씩 고지가 빼앗겼다는 팔공산 줄기의 유학산입니다. 그 유학산에는 수많은 우리의 국군과 또 유엔군 그리고 인민군, 북한군들이 수없이 십수만 명이 죽어갔다는.